안녕하세요, 너루인입니다. 아, 지금 큰일 났습니다. 배터리 충전이 되질 않아요. 자꾸 오류가 나고 있습니다. 어, 강릉으로 여행을 왔는데 저녁에 충전을 잠깐 하려고 그랬는데 충전이 되지가 않아요. 지금 충전 자꾸 오류가 납니다. 아, 어제 밤부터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충전하고 있는데 아, 어디에도 지금 충전이 되지 않아요. 완속도 안 되고 급속도 안 되고. 그래서 막 완속 충전도 꽂아보고 또 급속도 여러 군데 바꿔봤는데 다 충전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정속 주행으로 가고 있고, 지금 강서 목동지점 케이씨씨에 어, 미리 연락은 해놨어요. 저희가 지금 갈 수 있는 거리가 백이십팔 킬로미터 갈 수 있습니다. 아, 큰일이네요. 가야 할 거리는 지금 백팔십 킬로미터 가야 합니다. 아, 한 오십일 킬로미터 정도가 부족해요. 오십일 킬로미터 정도 전에 아마 차가 서버릴 것 같습니다. 아, 큰일입니다. 지금 여행 갔다 오는 길이라서 와이프하고 아이도 다 같이 타고 있는데 지금 아주 심란하네요. 이럴 때마다 아주 전기차의 불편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충전을 한번 다시 해보러 왔습니다.
회원이 아니시면 비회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본인 인증을 위해 멤버십 카드를 엔에프씨 태그 커넥터가 연결 중입니다. 연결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거 어? 색깔이 에러 에러 안 돼. 아, 큰일 났다. 안 됩니다. 아, 에러 떴어요.
안 돼?
음, 에러 떴어요. 에러. 네. 어떡하죠? 큰일 났습니다. 아, 에러 뜹니다. 에러. 여기서도 안 되네요.
안 되는 거야?
음. 에러가 떴어요. 자, 이쪽에 에스오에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 에스오에스 버튼을 누르면 어, 벤츠 긴급 출동하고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쪽하고 연결을 하셔갖고 통화하시면 어, 뭐 사고라든가 여러 가지를 처리해 주니까 급한 상황에서 이쪽으로 전화하면 어, 전화라기보다는 이쪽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전화 연결이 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고객님.
아, 예, 다름이 아니라 그 벤츠EQC 차량 타고 있는데요.
네.
지금 충전 자체가 단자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충전 자체가 되고 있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중간에 차가 멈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 레카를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이어서 전화를 해봤어요.
아, 충전 단자가 완전 불량이세요, 지금?
네, 그래서 어디 고속도로 다 들어갈 때마다 다 해도 다 안 되더라고요.
네.
네,
아, 지금 충전량이 얼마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한 지금 칠십 킬로미터 정도 남아갖고 가는데 고속도로에서 없을 것 같아서 위험하니까 그래서 맨 휴게소인 가평 휴게소에서 지금 정차를 해놓으려고 생각 중이에요.
네. 네. 네네.
그래야지 좀 안전할 것 같아서 거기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네네.
거기서 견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전화해봤어요.
아, 네, 고객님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고객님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네, 차주님 본인 맞으십니까?
네네.
연락받으실 고객님 휴대폰 번호 어떻게 되세요?
십일공에
네, 이 차량의 대략적인 총 주행거리는 몇 킬로 정도 되었습니까? 가평휴게소에서 정차 예정이라고 하셨는데 어느 방향이세요?
서울 방향입니다.
서울 방향이요.
예.
지금 어제부터 충전 단자가 정상적으로 충전이 되지 않고 네, 지금은 주행 가능 거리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네, 이 내용으로 근거리 기사님 전달 드릴 거고요. 오늘 유선 연락 먼저 드릴 거예요. 모르는 번호라도 전화 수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가평 휴게소에서 최종적으로 어, 차량을 정차시키고 레카를 기다리려고 어, 판단을 내렸습니다. 에스오에스 눌러서 벤츠에서 긴급 레카 서비스를 지원받았어요. 어, 우리 이한이 레카 차 타고 가도 괜찮아?
큰일 났다.
어?
거기 이거 없어?
뭐?
이거.
어, 그거 없어.
경찰차랑 앰뷸런스랑 그리고 어 소방차랑 카시트 없으면 위험해. 어 고쳐주는 사장님 도너츠에 사드리자.
응. 도너츠 사드리자고? 이한이가 고쳐주니까 감사하다고 도너츠 사드리고 싶어? 착하다 이한이, 그치? 지금 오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나왔고 충전하라고 어, 떴습니다. 지금 가평휴게소에서 서 있습니다. 차 여기다 잠깐 세워놨어요.
삐용삐용 삐용삐용 삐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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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이따 저기.
여기 지금 보이지?
어, 어디 차?
어, 여기다 실어야 돼 우리 차.
차를 지금 실었습니다. 다른 결박도 하는 거죠? 아, 예.
어, 맞아.
아, 이제 서울로 진입했어요.
저기 또
다 왔습니다. 케이씨씨. 와, 이렇게 반가울 수가.
네?